안녕하십니까. 폴리우레탄 성형기술 연구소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원료 mixing 관련해서요. 어, 교반기 mixing 효율 얘기하는데, 원료라 함은 이제 polyol side죠. 폴리올인데 polyol에 이제 정포제, 촉매, 뭐 발포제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니까 이제 처방된 개념이고요. elastomer 쪽에는 이제 isocyanate 쪽도 어, 처방이 되니까 어, 마찬가지로 거기에도 이제 원료 mixing에 해당하는 게 되겠죠. 어, 보통이 이제 교반 mixing이죠. 교반 mixing입니다. 교반 mixing이고 그거에 대한 효율에 따라서 제품의 성능, 그러니까 어, 성형시, 폴리우레탄 성형할 때 어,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잘 나올 수도 있고 좀 보겠습니다. 아, 참고로 이번 영상에서는 앞부분에 한 장, 한 페이지, 피피티 한 페이지만 이론적인 설명이고요. 뒤에는 그냥 영상을 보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 그 이론 너무 어렵다 그러시면은 그 앞부분에 예, 첫 페이지 설명하는 거는 넘기고 그 유튜브 영상을 가지고 설명하는 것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인데요. 이런 설명. Polymer Processing이라고 하는 책에서 인용한 거고요. 그 책은 이 책입니다. 이 책인데 여기 이 부분이 인용부이고요. 어, 이 책, 이 Polymer Processing 해가지고 이 책이에요. 네, 피디에프로 돼 있죠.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요 한 페이지 이 부분만 인용하는데 그 전체 내용 되게 어려워서 인용 안 하고요. 여기서 딱 키워드 두 개만 뽑아가지고 설명드리는 거예요. 여기 dispersion하고 distribution. 그래서 여기가 이제 mixing된 상태를 표현하는데, 음, 이 알갱이로 표시를 했으니까 이게 이제 이 폴리올에 촉매, 정포제, 발포제 이런 게 들어가 있다고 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최대로 mixing이 잘 되는 거고, 이건 이제 최초에 이제 원료 투입하고, 어, 상태. 이건 둘 다 이제 mixing이 아직 안 된 상태죠. 원료 투입한 상태. 그래서 어, 조금 mixing을 하다 보면 이 상태가 돼요. 이 상태가 되거나 또는 이 상태가 되거나. 근데 이 상태는 되기 쉽지 않아요. 이 상태가 먼저예요. 이 상태가 되는데, 이게 뭐냐면 이 상태는 그 폴리올의 정포제나 이런 것들이 이제 자기 위치를 찾아가지고 mixing을 막 하니까 자기 위치를 찾아가는데, 이게 이제 그룹 그룹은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적당히 mixing을 해서 샘플을 한 바가지를 퍼내면, 그럼 그 가-, 바가지에 있는 이 구성비는 정확히 처방대로 되는 거예요. 구성비는. 근데 거기에 이 각각의 성분별로 뭉쳐 있는 거죠. 뭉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분산은 안 돼 있고 분포는 잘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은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잘게 부서지긴 했는데 어, 서로 간에 이제 그 혼화성이 부족한 거죠. 부서지긴 했는데 서로 혼화성이 부족해서 따로따로 노는 거예요. 어, 이쪽으로 쏠리, 쏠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분산은 되는데, 그러니까 이 각 원료별로 하나씩 하나씩 잘게 부서지긴 했는데 분포가 잘 안 되는 거죠. 이런 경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원료 간에 비중 편차가 좀 있는 경우, 그럼 밑을 깔아앉고 어떤 건 위에 뜨고 이런 거, 이런 형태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다 잘 되려면 이렇게 강한 에너지를 줘서 강하게 mixing을 하면 이렇게 예, 잘 분포도 되고 잘 분산도 되죠. 그렇게 해서 요게 이제 정상 제품이 되는 거죠. 개념 딱 그거예요. 어, 여기 분산은 잘게 부서지는 거고요. 분포는 여기저기 잘 위치하는 거, 분포, 배분되는 거, 이런 개념이에요. 그렇게. 근데 보통의 경우에 배분시키는 건 잘 되죠. 배분시키는 건 잘 되는데 잘게 부서지는 게 잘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제품을 생산해 가지고 드럼 패킹을 해서 놔두면 시간이 지나면 이쪽이 되거나 이쪽이 되거나 하는데, 이쪽은 이제 혼화성이 부족하거나 원료 간 비중 편차가 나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자기들끼리 응집하는 과정이에요. 근데 요거는 눈에 띄어요. 외관상 눈에 띄기도 하고 발포하면 바로 표시가 나요. 바로 불량이 드러나니까. 근데 이쪽은 잘 드러나지가 않아요. 이쪽은. 그래서 간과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그게 더 큰 문제죠. 그래서 이제 여기 쪽으로 넘어가면, 그러니까 원료끼리 뭉치기 시작하면 요거는 이제 이 발포할 때는 괜찮은데 이제 시공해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거죠. 어, 요게 이론적으로 그렇게 예시를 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영상인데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 그 분포와 아, 분산을 적절히 시킬 것인가 하는 부분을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쭈루룩 계속해서 영상을 보게 될 거예요. 자, 요게 이제 high shear. 자, 전체 화면을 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다른 영상에서 보여준 드린 적이 있어요. 회사고요. 어, 액체에 이제 가루를 mixing하는 건데, 왜냐면 액체 액체 mixing은 눈에 잘 안 보이잖아요, 시각적으로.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아, 이렇게 보이는 영상으로 가져왔어요. 근데 개념은 비슷합니다. 이제 고체 액체를 비비느냐 액체 액체를 비비느냐 둘 다 mixing이 잘 안 된다라고 하는 기준으로 보면 어, 상이 달라요. Phase가 다르거든요. 어, 기체 액체 상이 다르고 액체 액체도 상이 다른, 다른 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물과 기름 이거는 상이 달라요. 차라리 이 분말, 소금가루와 물, 이게 더 mixing이 더 잘 되죠. 잘 녹죠. 네, 그런 개념이에요. 지금 mixing 되는데 어, 되게 짧아요, 영상은. 결과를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mixing한 결과. 요, 여기, 에, 덩어리가 져 있죠. 이렇게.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distribution 또는 dispersion 그래가지고 이게 샘플을 쳐했는데 이때 이 절, 절대적으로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구성비는 똑같은데 문제는 이 부분 부분 뭉쳐 있는 거란 말이죠. Dispersion, 그러니까 잘게 깨는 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high shear mixer가 필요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밑에 이제 뭐 영어로 설명 있고 사실은 말소리가 있는데 제가 일부러 껐어요. 제 설명을 넣으려고. 그래서 어, 개념적으로 shear, S H E A R 이 힘을 활용해서 mixing의 효율을 증대시키기 위한 겁니다. 이 뒤는 이제 더 추가로 볼만한 게 없는데 어쨌든 기기적으로 그러니까 어, 이렇게 그 임펠러 자체의 구조가 다르죠. 그래서 같은 회전수를 걸더라도 걸리는 힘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액의 유동, flow를 다르게 하는 거죠. 이렇게 보면 되고요. 자, 요게 이제 예, high shear, 그 다음에 low shear 이렇게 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접하는 그 어, 폴리우레탄 blender의 저기 믹서는 이런 형태에 가까워요. 이쪽보다는 이게 힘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제 모터가 엄청 커야 되죠. 요걸 하려면. 그리고 고속, 어, 고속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게 날개가 큰 음, low shear mixer로 일반적으로 어, 씨티엠을 blending을 하는데, 그러니까 폴리우레탄 원료를 polyol 정프의 촉매를 blending을 하는데, 어, 그런 상황이다 그러면 생각보다 많은 시간 또는 이제 mixing이 잘 안 되는 원료가 있다 그러면 별도로 이제 master batch를 해야 되죠. 이렇게 base polyol의 일부를 음, dispersion, 분산을 시켜서 그거를 원료로 써야 되는 거죠. 그 다음 요거도 보겠습니다. 비슷한 영상이에요. Homo mix하고 dispersion 개념이 비슷합니다. 이쪽에 high shear, low shear. 영상 보겠습니다. 또 전체 화면으로 해서 여기도 지금 액체 가루를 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영상을 골라온 거예요. 자, 지금 상태는 이 보면 여기가 분포가 지금 위에 아래가 안 돼 있죠. 여기는 이제 일단 분포부터 괜찮아요. 상당히 초창기에 분포. 이제 그 다음 단계가 이제 분산이 되는 거예요. 분포, 분산. 여기에서는, 이, 이 화면에서는. 자, 이제 여기도 분포가 되기 시작했죠. 분포가 되기 시작했어요. Distribution. 이쪽은 거의 이제 분산도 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Dispersion. 어, 두 가지 원료는 같아요. 같은데 다시 말씀드릴게요. 처방은 같은데 믹서가 달라서 원료의 상태가 달라지는 겁니다. 제가 계속 어떤 그 선입관 또는 그 잘못된 개념, 처방이 정해지면 아, 이 똑같은 처방이다 그러면 원료를 집어넣어 가지고 어떻게 하든 간에 드럼에 패킹되는 거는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여러분 머릿속에는 이미 들어차 있어요. 그런 생각이. 어, 딱 레시피 넣어가지고 코 몇 바퀴 저으면 그게 그 본연의 물성들을 다 발휘할 것이다. 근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게 아니고 어, 본연의 물성을 전혀 발휘하지 않아요. 전혀. 제가 너무 강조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왜냐하면 이 결과물이 벌써 다르잖아요. 처방은 같아요. 근데 결과물이 달라요. 그러니까 계속 처방 가지고 얘기하지 말라고요. 생산이 잘못되면 처방이 아무리 좋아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거를 우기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우길 걸 우겨야 되죠. 아니죠. 지금 벌써 다른데요. 네, 처방 같으면 뭐예요? 처방 아무리 좋으면 뭐합니까? 생산이 잘못되면. 그래서 생산 기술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품질 관리에서는 제가 보기에는요, 처방 기술이 어, 전체 기술 포션에서 몇 퍼센트냐, 그럼, 그럼 처방하고 생산 기술하고 오 대 오다 이런 개념이다. 저는 아니라고 봐요. 생산 기술이 더 높아요. 육이에요. 왜냐하면 결정론이거든요. 결정론. 네. 좀 얘기가 다른 쪽으로 튀었는데, 어쨌든 mixing에 의해서 제품이 처방이 아무리 좋아도 얼마든지 불량이 날 수 있다. 요거는 법칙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음, 조금 다른 얘기인데, 이제 그게 거의 여기까지가 이전까지의 mixing 효율이고, 요거는 이제 이 드럼 단위에 이동식 교반기가 있어요. 이런 것도 좀 소개해서 사용처가 있을 거예요. 좀 제법 유용한 내용일 거예요. 근데 이거는 좀 영상이 긴 편인데 중간중간에 자르면서 볼게요.
이렇게 이제 이동식이고요. 아, 여기 그 이 프레임에 모터가 달려 있고요. 보통 이제 이 밑에는 이 저울 이백 킬로그램 이상 되는 개-, 것을 계량할 수 있는 저울을 이렇게 놓게 이 사이즈를 설정을 하고요. 요거, 요거는 이제 요런 거는 안 달아도 돼요. 요 밑에 요거 지금, 지금 열고 있는 거, 요거는 어, mixing을 하면서도 이거를 이, 이 밀어서 움직이겠다는 얘기인데 되게 위험한 생각이에요. 자, 지금 전기 연결하고 있습니다. 연결하고 이게 위에 아래로 움직이게 돼 있어요. 여기 레일을 따라서. 그래서 이제 드럼을 장착하고 요 밑에 저울을 넣는 거죠. 저울을 넣고 여기다가, 어, 각 원료들을 계량을 해서 하는데, 이제 요렇게 하면은 요걸 빼도, 요 밑에 팔레트를 빼도, 어, 요게 이제 고정이 돼서 여기에 맞게, 여기 딱 고정되게 여기, 여기 허리 요 선에 맞게 하는 게 더 맞겠죠. 그러면 이제 이동을 할 수도 있는 거죠. mixing 끝나거나 아니면 시작할 때 여기에 원료 투입해 가지고 이동할 수 있게. 지금 회전하고 있어요. 회전하고 있고, 어, 이렇게, 네, 이게 전부입니다. 그래서 portable로 이백 킬로그램짜리 한 드럼 정도. 어, 요게 이제 어떤 때 유용하냐면, 처음에 이제 공장 짓고 시운전 할 때 그 자꾸 테스트 일정이 delay 되면, 어, 요 입고는 시켜놨는데 이게 이제 아까 요 상태가 될 수가 있죠. 요쪽으로 갈 수가 있죠. 이렇게 이 둘 중에 하나의 상태가 되면 다시 이쪽으로 만들어서 테스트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럴 때 이 원료업체에 보내가지고 요걸 해, 해달라고 해야죠. 이런 걸. 네. 그리고 이것도 이 영상인데 한번 보시고 참고하세요. 음, 전체 화면. 제가 말소리 일부러 껐어요. 제가 설명하려고. 여기 보면 다양한 mixing 장치들이랑 실험 설비들을 해놨는데요. 네. 넘어갈게요. 뭐라고 설명하는데 별 의미 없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mixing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성분 간에 케미칼적으로 굉장히 그 친화성이, 혼화성이 좋은 물질들은 어, 저렇게 mixing해도 금방 mixing이 돼요. 점도가 낮거나. 근데 폴리우레탄은 저렇게 하면 안 되죠.
그 다음에 요런 방식도 있대. 본 적은 없는데, 어, 제가 비슷한 유형을 본 거는 이제 여기 드럼 밑에다가 어, 요걸 꽂아 가지고, 이게 아니고요. 그 에어를 bubbling을 시키는 걸 본 적이 있는데 그걸로 mixing 안 됩니다. mixing 안 돼요. 예. 그 위아래 액을 뒤집는 정도 수준. 그래서 그걸 다시 어디다 들이부어 가지고 mixing을 하고자 하는데 바닥에 뭔가 눌어붙었을 때 바닥에 눌어붙은 걸 떼어내기 위해서 에어로 bubbling 하는 건 괜찮은데, 이런 거, 이것도 별 효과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요런 걸 설명을 하는 거예요. 요런 장치를 지금 설명하는 거고, 요것도 이제 예, 드럼 뚜껑 여기 구멍에 맞춰서 임펠러가 조그만한 그거를 집어넣어 가지고 mixing하는데 별 효과 없다라고 하는데, 회전수나 모터의 힘에 의해서 효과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드럼 안에 들어있는 액의 점도에 의해서 어, 영향을 받기도 하고요. 그렇게 됩니다. 이 회사 제품인가 봐요, 이게. 그래서 요, 여기 이제 오픈 드럼인데 오픈 드럼 아니어도 요 자체의 날개가 이렇게 여기를 통과할 수 있는 사이즈로 들어 올리면 이게 일자로 되게 되겠죠. 그걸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음, 보여줄 거예요. 이렇게 들어갈 수 있죠. 네, 들어가는데 이제 회전을 하면 이게 날개가 쫙 펴지겠죠. 그리고 이 각도, 이 각도가 중요해요. 각도가, 앵글이 이렇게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죠. 사선으로 돼 있고 이렇게 mixing을 한다 해서 이게 이제 드럼 믹서라고 하죠. 드럼 믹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 드럼 어디다 들이붓지 않아도 그 상태로 어, 쓸 수 있는 상태가 되죠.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그 테스트 단위나 파일럿 개념에서 그 양산 개념이 아니고 드럼 단위로 받아서 뭔가를 테스트하는데 일정 조율이 쉽지 않다 그러면은 이 드럼 믹서 정도는 하나 가지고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권장사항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mixing 관련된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여기 이 분산하고 분포 개념으로 mixing 효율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high shear, low shear mixing 보셨죠? 그리고 이제 이동식 mixing 장치 보셨고요. 어, 드럼 믹서의 필요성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정도로 오늘 영상 마칠게요. 어, 별로 어렵지 않죠, 이번 영상은. 네, 이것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